퀼트로 만든 바구니입니다. 정육각형을 똑같은 평행사변형 세 개로 나누었을 때 기역의 각도를 구해보세요 라고 했어요. 자, 지금 예쁜 바구니 안에 정육각형 우리 친구들 보이나요? 모양이 똑같은 평행사변형 세 개로 나누었습니다. 그럼 이때 이 기역의 각은 몇 도가 될까요? 자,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정육각형 이렇게 가지고 올게요. 다시 이렇게 예쁘게 그려볼게요. 짠! 이렇게 그렇다라고 했을 때 이때 평행사변형 세 개니까 어떻게 나눴나요? 딱 가운데 점 잡고 이렇게 나눴습니다. 그래서 기역은 바로 이 각을 기역이라고 하고 우리가 구해줘야 되겠어요. 자, 그렇다면 얘를 어떻게 구하지? 우리 친구들 정육각형은 여섯 개의 각을 갖고 있는데 여섯 개의 각의 크기를 모두 더하면 몇 도가 될까? 보세요. 똑같은 정육각형 하나 더 그려볼게요. 정육각형은 이렇게 사각형 두 개로 나뉠 수 있어요. 그래서 위에 있는 사각형 네 각을 더하면 삼백육십 도, 그리고 아래도 이렇게 네 개 더하면 삼백육십 도. 그러니 정육각형의 여섯 개의 각의 합은 바로 삼백육십 도를 두 번 더하면 되기 때문에 칠백이십 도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정육각형이니까 여섯 개의 각의 크기가 모두 같겠죠? 그래서 한 각의 크기를 구해볼게요. 바로 칠백이십 도를 육으로 나누면 됩니다. 그럼 백이십 도가 되는 걸 알 수 있겠네요. 자, 아하, 이 각이 백이십 도가 되겠구나. 어, 근데 선생님 기역 어떻게 구해요? 우리 친구들 보세요. 얘네의 평행사변형이 모두 크기가 다른가요? 아니에요. 문제에서 똑같은 평행사변형이라고 했습니다. 평행사변형은 네 각의 크기가 모두 같진 않지만 마주보는 각끼리는 크기가 같아요. 그럼 여기가 기역이라면 여기도 기역이고요. 자, 기역보다는 이 각이 조금 더 얘는 어때요? 백이십 도가 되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또 어디도 기역이에요? 여기도 기역이에요. 여기도 기역이고요. 그죠? 여기도 기역이고 여기도 기역입니다. 그러니 백이십 도를 똑같이 둘로 나눠줄 수 있어요. 물론 우리 친구들 요각이 정육각형의 한 각이기 때문에 백이십 도가 되고 평행사변형은 이웃하는 두 각의 합이 백팔십 도니까 백팔십 도에서 백이십 도를 빼서 구해줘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런데 모양과 크기가 똑같다라고 했으니 여기가 기역이면 여기도 기역일 테니 백이십 도가 반으로 나눠졌다라고 봐도 되는 거죠. 따라서 기역은 자, 백팔십 도에서 백이십 도를 빼도 되고요. 아니면 백이십 도를 나누기 이를 해서 육십 도다라고 구해줘도 되겠습니다. 정답은 육십 도가 답이 되겠어요.